모닝 달팽이들. 오, 어제 여기 심어준 쌍추들을 잎사귀만 다 뜯어 먹었네요. 아직도 먹고 있네. 달팽이들이 보면은 줄기 쪽은 안 먹고 연한 잎사귀 쪽만 먹더라고요. 다 그런가요? 오늘의 아침입니다. 이 귀여워. 열려라! 참깨! 어! 어, 이건 여러 개라도 적응이 안 돼. 똥을 어마어마하게 싸놨구만. 자, 일 호. 지금 폭풍 성장을 하고 있는 일 호. 미안해. 몸을 떼어, 떼어주겠니? 진짜 난각가루를 먹였더니 껍질이 엄청 단단해졌어요. 미안해, 너도 좀 떼어갈게. 힘을 빼, 몸에 힘을 빼. 쑥. 일타 삼피. 먹을 거니? 먹는데 나뭇가지에 다 붙어있어서. 떨어져! 떨어져! 안 떨어지네. 어떻게 되지? 아, 따 정말로 안 떨어지네. 식사가 금방 안 끝날 것 같아서 그냥 이 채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, 여러분. 네, 놓아드릴게요.